내 얘기를 잘 들어요. 세상살이 고달픈 사람들 내 얘기 좀 잘 들으세요. 참 재미납니다, 예수 믿으면. 자, 이것을 가르쳐주는 자가 있어야 된다. 총을 당기면은, 당기기만 하면 총알이 나가서 죽인다 이게요. 여러분들에게 병들고 가난하고 고통받게 하는 원수가 있습니다. 아까 여러분의 영혼에 있는 것처럼 영적 존재, 영이라는 건 비영상 비물질입니다. 잡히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안을 뜬 사람들에게 보이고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 비디오 테이프에서 볼 때 내가 귀신들 여러분들은 보지 못하지만 내가 보고 내쫓잖아요. 그런데 그놈들, 우리 인간을 괴롭게 하는 그 더러운 귀신과 마귀라는 것은 권총에 방아쇠 당기면 실탄이 나가서 죽이는 것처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나가는 순간에 그놈은 나갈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의 법을 인간들에게 주셨다 이게요.
아멘.
믿는 자는 구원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 내가 병 고치는 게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는 거예요. 방아쇠 당기면 총알이 나가는 거, 칼로 내리치면 칼이 나무를 자르는 거예요. 즉 사람이 죽고 사는 게 혀에 달렸어요. 판사들이 아무개 사형, 그럼 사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입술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병과 가난을 가져 떠나 하면은 하나님의 법이 떠날 수밖에 없다. 왜? 그놈이 죄를 짓는 놈이기 때문에 그 법 앞에 올무 수갑을 찰 수밖에 없어다. 하나님의 법이라 이게야. 그놈이 죄인이기 때문에. 알겠어요? 그런 거로 인간에게 귀신이 나가면은 음란하던 사람이 음란 안 해요. 술 먹던 사람이 술 안 먹어요. 담배 태도 담배 안 태요. 가난한 사람이 가난하지 않아요. 병든 사람이 병 안 들어요. 그놈만 나가는 순간에 건강하고 행복하고 선한 바로 하나님처럼 살다가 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법이라 이게요.
이게 진리예요. 이게 진리라고.
그런데 권총을 줬는데도 쏴라 하는데 두려워해서 못 쏴요. 하나님 말씀하시길 얘네들아 두려워지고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축복하고 너와 더불어 함께하여 주리라. 네가 무엇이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럼 내가 주리라. 그러니까 전화를 거는데, 대통령에 거는데 아무나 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이 걸면 되지요. 비상번호가 있을게요. 바로 하나님께 전화 거는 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우리 때문에 죽었다는 그 이름으로 하나님 나 이렇게 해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은 철떡같이 들어주게 돼 있는 게 하나님의 법이라 이거야. 그런데 0,1%라도 의심하면 안 들어. 의심하면 의심하지 않는 자에게 들어주신다 이게야. 내가 물어볼게요. 자, 어린아이가 다섯이 있어.